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조금만 더 있다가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Happy July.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7월이 시작됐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오늘 제가 도테라 7월 미국 그리고 한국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시작을 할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 많이 더워졌죠? 벌써 7월이 시작됐습니다. 여름 여기 미국, 제가 사는 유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6월 초부터 방학이 시작돼가지고 지금 벌써 한 달이 지나갔네요. 되게 길 것 같았는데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두 달 정도가 남았네요. 방학도. 한국은 아직 학교 방학 안 했죠? 혹시 이미 LRP 실행하신 분들 계신가요? 저는 이미 실행했습니다, 여러분. 핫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일단 그러면은 슬슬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다음 주 방학이에요? 오! <laughs> 한국 아니시구나. 그죠? 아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렛잇비에센셜의 해나 해리슨입니다. 저는 도테라 에센셜 오일을 많은 전 세계에 계시는 한국 분들께 널리 널리 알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7월달 도테라 코리아 그리고 미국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 프로모션이 정말 정말 핫해요. 제일 먼저 프로모션이 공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어 그 다음 게 줄줄줄줄 나왔는데 한국 게 제일 핫한데 일단 첫 번째 Loyalty reward 프로그램 LRP라고 불리는데 아직 LRP를 안 하시는 분들은 LRP, 도테라 LRP 충성 고객님들을 위한 reward 프로그램이니까 매달 도테라 제품을 단 하나라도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꼭 이 LRP를 놓치지 않으시고 놓치지 말고 신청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 적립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적립된 포인트로 무료 제품도 구매하시고 그리고 매달 125PV를 15일까지 구매하시게 되면 이달의 무료 제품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달의 무료 제품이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로렐 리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제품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로렐 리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렐 리프 향을 맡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지에어 느낌이 강하게 나요. 그리고 이지에어보다 단일 오일로 비교를 하자면 니아올리 향도 나고요. 그리고 cardamom 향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Cardamom 같은 경우도 아직 한국에는 출시가 안 됐는데 cardamom 같은 경우도 보통 그 소화기 시스템에도 굉장히 지원이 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top 10 오일 중에 하나인 다이제스트 젠 있죠. 그 안에도 cardamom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호흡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오일 중에 하나인데 요것 또한 호흡기 그리고 소화기에 아주 탁월한 지원이 되는 그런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향을 맡아보시면 제가 한 말이 딱 확 와닿을 거예요. Cardamom 또는 니아올리가 아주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향입니다. 그래서 요 제품 복용은 안 되시고요. 그 다음에 도포랑 방향만 되시는데 요거의 이점에 대해서 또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해드리자면 벌레 퇴치제로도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탈모, 평상시 탈모 있으신 분들 또 요 샴푸에다가 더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고 그리고 그 근육통이나 통증에도 캐리어 오일이랑 같이 활용을 하셔도 좋고 평상시 생리통이 있으신 분들 요거랑 같이 Clary Sage 또는 Clary Calm 요런 거랑 같이 사용하셔도 좋고 또는 Deep Blue 또는 Deep Blue Rub이랑 같이 활용을 해도 좋은 오일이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번 달 그 10% 할인되는 제품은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 중에 하나죠. 아주 나오자마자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그런 제품인데 바로 이 아답티브가 10% 할인된 가격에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거의 지금 200PV 프로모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제가 지금 알고 있기로는 한국이랑 브라질밖에 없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15일까지 지난달에 이어서 200PV 프로모션이 연장돼서 요 이모텔, 한국에서는 살루벨입니다, 여러분. 요 살루벨이 15일까지 200PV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으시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anti-aging blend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에도 굉장히 좋고 눈에도 많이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고, 그러니까 안티에이징 관련한 모든 거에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는 제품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200PV 프로모션까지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프로모션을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달의 무료 제품 LRP로 15일까지 125PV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테라실드. 테라실드가 약간 formula가 바뀌어서 이 규정에 맞게 나왔다는 그런 공지를 제가 어제 잠깐 봤는데, 요 테라실드 벌레 퇴치 blend로 알려져 있는데 요거를 이번 달 15일까지 125PV 하시면 무료로 받으시고요. 이번 달 10% 할인되는 제품은 top 10 그리고 top 3 오일 중에 하나죠. essential oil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라벤더 오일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름철 필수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요 두 제품들이 나와서 저도 요 제품 요것도 구매를 하고 요것도 무료로 받았는데, 평상시 그 여름철에 특히 뭐 벌레 물림도 많고 피부 이런 진정에도 많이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오일이니까 집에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되는 그런 필수 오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 아직 없으신 분들은 10% 미국에서 세일하고 있으니까 챙겨서 받으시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거 외에도 그 샴푸, 컨디셔너, 그 다음에 leave-in 컨디셔너 이렇게 해서 3종 hair care trio가 67불 50전에 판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launch가 돼서 67불 50전에 3개를 hair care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LRP로 이 hair care 제품을 같이 담으시게 되면 여행용 사이즈의 그 트리오 제품을 10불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평상시 샴푸 도테라 거 써보시고 싶으셨던 분들은 절호의 찬스입니다. 저도 이번에 주문을 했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 미국에서 신규 가입과 동시에 150불 이상 구매 시 이 150불이 세금이랑 배송비 포함하지 않은 그냥 제품 가격만 150불 구매하시게 되면 도테라 달러 50불을 다시 받으십니다. 캐시백처럼 도테라 달러로 받으시고요. 그리고 새롭게 큐라 컬렉션이라는 제품이 등록 키트로 나와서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DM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국이랑 미국에서 진행 중인 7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업데이트가 많이 됐는데 <clears throat> 다들 LRP 주문하셨나요, 여러분? 15일까지 125PV 하시고 이달에 무료 제품 꼭 챙겨 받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한국 같은 경우에 LRP로 200PV를 15일까지 하게 되면 이 로렐 리프랑 그 다음에 살루벨 두 개를 같이 무료로 받으시니까 LRP로 꼭 챙겨 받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여러분, 제가 이 책상을 구매를 했어요, 며칠 전에. 그래서 이 위치가 좀 바뀌었습니다. 보통 이 뒷부분에 책장이 있었는데 위치 변경이 되면서 책장이 이쪽으로 옮겨지고 저기 뒤에 유리창이 있는데 어떤가요? 좀 더 낫지 않나요? 분위기가? <laughs> 밝고 좋죠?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더 이상 궁금하신 게 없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번 달 이 로렐 리프 아직 판매가 되지 않는 그런 비매품이거든요, 여러분. 요거 콜렉션에 더해서 가지고 오기도 너무너무 좋은 오일이니까 밝고 환해. 맞아요. 저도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밤에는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 방울 써볼게요. 진짜 굉장히 강하게 카다맘이랑 니아올리 향이 확 느껴집니다. 근데 진짜 매력적인 향이에요. 약간 싸한 느낌도 있고. 로렐 리프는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평상시 호흡기 지원, 소화기 지원, 벌레 퇴치제, 그 다음에 탈모 예방 요런 걸로 활용을 하시면 좋고, 소화 안 될 때, 그리고 근육통 요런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요거에 대한 디퓨저 블렌드는 제가 다시 인스타그램에 피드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아마 받으시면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오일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향을 맡았을 때 약간 니아올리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약간 뻥 뚫리는 듯한 그런 느낌? 니아올리는 약간 티 트리 느낌도 살짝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니아올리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카다맘보다는 조금, 카다맘과 니아올리의 그 중간 사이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샴푸 프로모션 관련해서 샴푸 프로모션 새롭게 런칭이 되는 제품인데 총 3가지가 있어요.
샴푸, 그 다음에 컨디셔너, 그리고 leave-in conditioner. 그러니까 씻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그런 컨디셔너. 그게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한데 요 세 가지 제품을 한 번에 구매하시게 되면, 트리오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67불 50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거를 만약에 LRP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그 여행용 패키지 작은 사이즈, 미니 사이즈를 10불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미니 사이즈도 트리오 같은 경우에는 24불 정도 하거든요. 근데 단 10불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계속 영구 판매되는 거여서 일시 판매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샴푸 너무 기대돼요, 진짜. 요거 진짜 로렐 리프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 호흡기 이슈 있으신 분들 에게 딱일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오늘, 특히 오늘 밖에 나가서 있었는데 나가 있는 동안 진짜 콧물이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줄줄줄줄 풀고 뒤돌아서면 줄줄줄줄 이 정도로 진짜 심각하게 병원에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라이브 하면서도 코를 되게 많이 푸는 편인데 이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 정도로 오늘 콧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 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아직 아마 한국 분들은 요거 아직 만나보시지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거를 한 2년 전에 LRP 제품으로 받았거든요. 2년인가? 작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향이 진짜 거의 안 썼습니다. 저는 참고로. 콜렉션 제품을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끼다 못하니까 2023년까지네요. 유통기한이. 어쨌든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궁금하신 거 없으면 더 라이브를 슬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말씀. 요걸로 클리닝 스프레이를 같이 만들어서 쓰셔도 좋습니다. 레몬 오일, 그 다음에 laurel leaf, 그 다음 물, 이렇게 해서 클렌징 스프레이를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요거 laurel leaf입니다. Laurel leaf. 이번 달 프로모션이죠. Laurel leaf. 이렇게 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laurel leaf, 그 다음에 아답티브, 나머지는 살루벨. 이렇게 세 가지가 메인 프로모션으로 있고요. 그 다음 미국이랑 캐나다는 테라실드, 라벤더 두 개. <laughs> 테라실드, 라벤더, 그 다음에 샴푸, 그 헤어 케어 런칭 되면서 새로운 그 컬렉션 제품도 판매가 되고, 150불 신규로 가입하면서 구매하시게 되면 50불을 다시 돌려받는 캐시백도 이번 7월달 프로모션 중에 하나니까 아직 회원 아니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DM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LRP 안 하시는 분들, 뭐 저희 회원님들도 그렇고 회원님이 아니시더라도 도테라 활용하시는 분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도테라 제품을 가장 효과적이고 저렴하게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LRP입니다. 어느 다른 이런 회사나 뭐 다른 데에서 이런 충성 고객님들을 위한 보상 프로그램이 없거든요, 여러분. 보통 제가 매달 평균적으로 한 350PV, 300불 정도, 300에서 350불 정도의 도테라 제품을 구매를 하는데 저는 지금 포인트가 30% 적립률을 가지고 있어요. 30%가 최고의 그 포인트 적립률인데 보통 그렇게 구매하게 되면 100PV는 최소한 쌓입니다. 100PV를 쌓이면 100PV 정도면은 그 현금으로 따지면은 한 100불이 넘는 금액이거든요. 100불이 넘는 금액을 무료로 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테라 제품을 매달 한 개라도 구매를 하신다면 꼭 LRP 적극적으로 신청을 하셔서 여러분들 그 포인트도 적립받고 무료 제품도 받고 그리고 또 제품도 또 더 적극적으로 쓸 수 있고 아주 일석삼조니까 꼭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조인하신 분들 중에서 아직 도테라 제품을 쓰지 않으신다면 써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저 마시고 저한테 따로 DM 주시면 좋겠고요. 아니면 아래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셔도 좋고 저는 또 다른 라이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laughs> 가기 싫어서 계속 물어보는데 없으시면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Happy July! <laughs> 여름철 건강 유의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여러분. 오케이. 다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고맙습니다. 바이.